요즘 그 강아지들 많이 기르시죠? 많이 기르시면서 아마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아, 내가 기르는 강아지를 내가 직접 미용을 해주면 어떨까? 아, 내가 하면 좀 더 스트레스도 안 받고 이쁘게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면서 직접 한번 해보시기 위해서 시도도 많이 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하시다 보면 강아지 컨트롤도 좀 안 되시는 부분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상처도 좀 나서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도 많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강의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더 집에서 자가 미용을 하실 때 좀 더 수월하게 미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들 제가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어떤 상처가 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를 안 받게끔 할 수 있는 미용적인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좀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높이도 중요하지만 이 아이들이 올라왔었을 때 적응하는 부분도 여러분들이 신경을 좀 쓰셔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점점 점점 그 적응을 하기 위해서 낮은 곳부터 점점 높은 데 위로 올라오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에 지금 이쪽으로 있는 테이블이 좀 낮은 테이블이고요. 그 다음에 제 앞에 있는 테이블이 약간 높은 테이블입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밑에서 좀 적응을 시키고 그 다음에 위에 테이블로 하나씩 올라오셔야겠습니다. 자, 테이블에 올리실 때 강아지를 올리실 때는요, 아주 부드럽게 다루시면서 올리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처럼 안은 상태에서 테이블에 놓으시고 딱 아이가 겁먹지 않게끔 이렇게 만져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긴장을 많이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등이 많이 이렇게 굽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조금씩 만져주면서 긴장감을 풀어주셔야겠습니다. 장소는 밝은 곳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밝은 곳에서 하셔야지만 아이의 피부 상태라든지 아이의 건강 상태를 다 체크를 하실 수가 있어요. 너무 어두운 곳에서 하시다 보면 그런 것들이 육안으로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밝은 곳에서 하셔야겠고요. 그 다음에 미용을 하실 때는 항상 조용한 공간에서 미용을 하셔야 됩니다. 강아지를 한 마리 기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두세 마리 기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미용을 하기 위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놨는데 나머지 아이들이 많이 그 바닥에서 뛰어논다든지 한다라 그러면 아이가 상당히 자기도 본인도 놀고 싶겠죠. 이 미용을 하실 때는 이 도구를 사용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클리퍼라든지 뭐 가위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이게 보통 이 작동을 하다 보면 소리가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럼 미용하는 자체로만으로도 아이들이 많이 놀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클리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바리깡으로 딱 켜보면 소리가 되게 크게 나죠. 그래서 아이가 벌써부터 움찔움찔해요. 되게 싫어하기 때문에 소리에. 그래서 이 주변에 바로 미용을 하시는 게 아니라 주변에서 이 소리를 좀 적응을 시키고 그러고 나서 바로 미용을 들어가셔야겠습니다. 그래서 하시는 요령은 자, 멀리서 근처에서 이렇게 소리를 듣게 해주고 클리퍼를 끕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아, 잘했어. 괜찮아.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소리 들리시죠? 자, 이렇게 해놓고 다 근처에서 그리고 다 잘했으면 얌전히 있으면 옳지 잘했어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클리퍼, 이 도구를 인해서 너한테 해를 입히지 않는다, 즐거운 일로 기억될 수 있게끔 여러분들이 해주셔야겠습니다. 자, 일단 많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이 클리퍼 말고도 가위가 있어요. 자, 보세요. 소리가 되게 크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변에서 한번 가위질을 해서 소리를 익숙하게끔 해주신 다음에 얌전히 잘 있으면 어떻게 해요? 칭찬. 옳지. 자, 지금과 같은 옳지. 지금과 같은 패턴으로 하셔야지만 나중에 이 클리퍼, 그다음에 가위가 들어갔었을 때 조금 더 아이들이 좀 적응하면서 미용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걸 꼭 명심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아이를 이쁘게 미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둥이 털은 살짝 여러분들이 잡아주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이 움직일 때 조금이라도 움직이게 되면 이 목 뒤에 이 부분을 갖다가 이쪽을 살짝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이들이 움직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다른 부분 만지게 되면 아이가 많이 움직이지만 이 전문적인 용어로 이 부분을 기갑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살짝만 눌러주시면 아이들이 꼿꼿이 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딱 눌러주시고요. 말을 잘 듣는다 그러면 굳이 안 눌러주셔도 되겠고요. 그래서 주둥이를 딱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미용을 해주시면 되겠는데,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잘 또 서 있지만 많이 움직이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또 다른 부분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고정을 시켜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잡는 부분이 어디냐면 턱 밑에, 턱뼈예요. 턱뼈를 여러분들이 고정을 해주시는데, 자, 지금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자, 요런 형태. 그래서 엄지와 검지는 지금 이렇게 집게 형태로 주둥이 털을 잡고요. 나머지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으로 강아지 턱뼈 밑을 고정을 시켜주시면 아이들이 얌전합니다. 그래서 자, 턱 지금 보시는 대로 이렇게 잡고 턱 밑에 털을 이렇게 잡으시게 되면 그 강아지 그 컨트롤, 아이를 고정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많은 부분을 여러분들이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움직임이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좀 더 고정이 잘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미용이 수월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좀 하셔야겠습니다.